고린도전서. 오케이. 고린도전서 우리 어, 일 절, 일 절, 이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니터에 나와 있죠? 모니터에. 우리 모니터에 나와 있는 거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 절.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할렐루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다? 충성이니라. 오늘 이 말씀 중에 충성이라는 이 말씀을 부여잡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몸으로, 마음으로, 물질로, 기도로, 전도로, 충성, 봉사, 헌신의 삶을 누구 때문에? 주님 때문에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구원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영광 돌릴 때, 요한삼서 일 장 이 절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길 원하노라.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여서 간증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늘 행복하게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우리 일 절 한번 보세요. 그리스도의, 아니 일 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우리 주님께서 뭐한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칭하여 주셨어요. 우리가 평신도도 마찬가지고 집사도 마찬가지고 권사도 마찬가지고 장로님도 마찬가지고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체로서 그리스도의 주님의 우리는 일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일꾼들은 뭐 해야 돼요? 우리의 지체로서. 우리 주님은 뭐다? 우리 주님은 여기 나무, 나무도 우리는 가지라 그랬어요. 각각 지체, 우리가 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여기 머리는 머리 막 굴린다 그러잖아. <laughs> 머리 선다 그러잖아요. 그죠? 눈의 역할, 코의 역할, 입의 역할, 발의 역할, 다리의 역할, 우리가 각각 역할, 지체, 지체대로 또 그 지체의 나름대로 또 달란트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충성봉사 헌신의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도, 우리 최장미 장로님도 교회에서 주일날 이 새신자 영접위원이라 그러셨나? 이렇게 늘 그런 걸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죠? 한복 입으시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평신도 때요. 늘 한복 입고 한복 입고 엘리베이터 있잖아. 교회에 올라오면은 우리 교회가 그때 사 층에 있었거든요.
엘리베이터 밑에 누르고 이렇게 올라오면 그 앞에 서가지고 항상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큰 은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초신자들 이렇게 오면 또 자리도 영접하기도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저도 또 새신자, 새신자들 또 담임 목사님실에서 또 영접하기도 하고 늘 야 그거 매주 그렇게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그러나 뭐예요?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있고 또 충, 성령이 충만하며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주님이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일을 했어요. 얼마나 이게 뭐 충성, 그리고 기도대장, 봉사대장, 전도대장 <laughs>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오늘날 어때요? 제가 지금 여기서 이런 일도 하고 이런 일도 하고 이런 일도 하고 제가 많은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요. 저는 하나님 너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적은 능력을 갖고, 할렐루야, 적은 능력을 갖고도 저는 어때요? 더 큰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하는 사람이에요. 왜? 받은 은혜가 감사하니까 아버지 앞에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니까 성령의 불이 충만히 임하니까 불이 가만히 있질 못하게 이것도 하게 하고 이것도 하게 하고 이것도 하게 하고 하게 하고 어때요? 그걸 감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누구보라 카이 나보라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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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카이 카이가 뭔지 알아요? 간절히 기도한다는 거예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보니까 성령이 충만 불이 임하고 그 불이 뭐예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다 할 수 있도록 나는 할 수 없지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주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그냥 순종만 하는 거예요. 야, 봐요 봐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뭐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이번에 오월 이십일 날 김천에다가 힐링센터, 김천에다가 힐링센터를 작년에, 작년에, 작년에 오월 달에 땅을 거기 시골집 사가지고 이 잔금 치르고 십이월 달에 어쨌든 간에 이 건축을, 건축을 김천 힐링센터 백사 평에다가 별로 큰 건 아니지만 거기다가 건축을 완공해 뿌렸다니까. 이야, 그래가지고 올 이월, 오월 이십일 날 입당 예배 드렸잖아요. 이거 어떻게 돈 있어서 시작한 거 아니에요. 믿음 갖고 시작했어요. 누구라 카이 카이 막 기도하는데 어느 날 아버지 저희 부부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제는 우리 성전 하나 주셔야 되겠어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어느 날 조감도를 붙여놓고 기도해라 그래가지고 조감도를 딱 붙여놓고 기도했는데 야, 딱 조감도 그 붙여놓은 그 조감도대로 성전을 주셔가지고 이번에 입당 예배 드리고 왔는데 우리 장로님 다녀가셨는데, 야, 장로님 아름다우시죠? 할렐루야. 주님이 하셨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잖아요. 얼마나, 야, 거기 오면 여기 오기 싫다니까. 천국이야, 천국. 거기 한 달에 한 번 정도 내려갈라 그래. 이제 생 계획은 그래. 그러나 하나님이 또 어떻게 이끌어갈지 모르지만 너무 좋아요. 그리고 거기만 생각하면 진짜 힐링돼, 힐링돼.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힐링센터라고 이름도 딱 그렇게 주시잖아. 우리 작은 자 기찬밥님이 뭐라고요? 김미경 목사님 아니 마나임 복음방송으로 기억해요. 맞아요. 저는 마나임 복음방송에 방송도 하면서 우리가 또 이 사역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이정우 집사님 방송에서 통닭을 목사님 선물을 제게 작은 자에게 토소해 주셨어요. 그때 제대로 알지 못했을 때 지금 감사합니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할렐루야. 저는 잘 기억이 지금 없네요. 이제 오래된 일인가 보다. 아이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래요. 하여튼 간에 하나님이 그 봐요. 작년에 작년에 김천에다가 힐링센터를 오월달에 땅을 계약하고 십일달에 건축해봤다니까. 얼마나 진짜 그야말로 저 푸른 저 하늘에 그림 같은 성전 짓고, <laughs> 할렐루야. 그림 같은 진짜 성전 짓고, 거기 가면요 얼마나 공기가 좋은지, 공기가 좋은지. 장로님 언제 시간 내셔가지고 한 이틀이든 삼일이든 음? 거기 같이 묵으면서 기도도 하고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아가 이번에도 연합성회 하면서 거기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가 공기가 너무 좋다고 막 바람 새는 거예요. 그리고요, 공기뿐만 아니라 거기요 물이 좋아, 물이. 여러분 발에 뒤꿈치에 발깍지 그런 거 있잖아요. 뒤꿈치에 좀 까실까실하게, 그죠? 거기 있으면요 깍질이 없어져요. 그만큼 뭐예요? 물이 좋다는 거잖아. 온천물처럼. 아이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야, 그래서 공기 좋죠, 물 좋죠. 그리고 거기 김천이요 또 과일 도시래. 과일 도시. 여름 되면요 과일이요, 과일철 나오고 이것저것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 팔월달 되면요, 작년에 팔월달에 우리가 거기 건축한다고 왔다 갔다 하면서요 먹어봤는데요, 복숭아가 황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세상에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근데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야, 기대돼 기대돼. 팔월 셋째 넷째쯤 되면 그 대복숭아가 나온대요. 할렐루야. 그러지 좀 있으면 또 포도도 나오지, 자두도 나오지, 사과도 나오지. 거기 뭐 하여튼 과일촌이라서 너무 좋 기대됩니다. 여러분 이 언제 기회 될 때 저희들이 언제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맛있는 과일도 드시고 공기 공기 진짜.
너무 좋아. 우리 장로님은 물론 당진에 좋은 공기 마시겠지만 또 거기도 좋겠지만 우리 김천 공기도 얼마나 좋. 그리고 물이 좋아, 물이 좋아, 물이 좋아 세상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 김천 힐링센터 또 많은 영혼들이 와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힐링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또 부흥되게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이 또 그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기도하시면서 한번 들리시기를. 할렐루야. 그래요. 어쨌든 어때요? 우리가 우리를 그리스도 일꾼으로 우리 주님이 삼아주셨대. 그러면 우리 지체대로 받은 은사대로 달란트대로 우리가 충성 봉사 헌신해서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우리 주님이 여긴대요. 그건 뭐예요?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불렀노라. 너 우리가 인정한다는 거야. 인정한다는 거야. 그것만 누가 어때요? 다른 사람이 인정만 해줘도 사람이 인정해줘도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조은정 형제님 할렐루야. 우리 김미경 목사가 우리 조현정 원정 형제를 인정해줘도 좋아 안 좋아?
예, 좋죠.
좋지 좋지.
고맙죠.
우리 조은정 형제님, 우리 최장미 장로님을 알잖아. 지금 있거든요. 해바라기처럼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주의 종을 또 이렇게 섬기고 그러면서 아니 행복하대잖아. 지금 물어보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영광 돌리고 또 주의 백성들 이 사람은 이래서 좋고 이래서 좋고 이래서 좋고 이래서 좋고 조은정 형제는 이래서 나름대로 이래서 좋고 이래서 안 좋은 사람이 없어. 안 좋은 사람이 없어. 정말 진정으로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한 자는 이래서 좋고 이래서 좋고 이래서 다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예, 네.
어떤 사람은요 가입표. 가입표가 뭔지 알죠? 이 사람은 이래서 안 좋고 이래서 안 좋고 이래서 안 좋고 이래서 안 좋고 그런 사람도 있어 있어. 그런데 모르겠어요. 저는요 예수를 뜨겁게 만났잖아. 결혼하고 한 오 년 동안은 저희 남편과 니캉 내캉 니캉 내캉 싸우다 교회 간 날 첫날 한 오 년 정도 됐을 때 첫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따뜻하라. 이 말씀에 불을 받고 회개하고 할렐루야. 변화됐네 변화됐네 말씀 받고 변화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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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받고 변화됐네. 교회 간 날 첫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타듯하라. 강대상에서 담임 목사님이 그러는데 세상에 제가 교회 처음 갔는데 성부 성자 성령을 알겠어요? 뭘 알겠어? 그러나 우리 주님은 교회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자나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나 다 동일하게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교회 간 날 첫날 저에게 말씀에 불폭탄으로, 이야 저거는 나보고 하는 소리다. 이야 내가 세상에서 그야말로 성전에 여기 오기 전에 내가 남편한테 어? 맨날 싸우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그 어떻게 알고 세상에 저 목사님이 그러나, 와 내가 말씀을 듣고 보니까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노더라 하라. 뭔가 높은 분인가 본데 내가 잘못 살았구나 회개하고 뉘우치고 그러다가 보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뭐라 그랬어요? 회개하라. 그리하면 뭘 받으리라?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뭐예요? 날마다 지은 자범죄를 마음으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할렐루야. 원죄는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이미 다 사함받았고 지금은 어때요? 날마다 순간마다 원망, 불평, 이기심, 시기, 질투 이런 것도 다 죄야 죄야 주님 앞에는. 그런 것들도 순간순간 회개하면서 할렐루야. 저녁 기도는 오늘 하루의 삶을 돌아보면서 회개하시고 또 아침에 새벽 기도 때는 뭐예요? 아버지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받기 원합니다.
아멘.
고백하면서 날마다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제 씻음 받고 성령 충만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 어때요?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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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성령을 늘 충만함으로 늘 행복하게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죄를 아버지 앞에 낱낱이 고백하고 자백하고 죄사함 받고 성령 충만 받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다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성령이 충만히 임하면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충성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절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은혜 받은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뭐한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은혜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은 뭐다? 충성이니라. 내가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충성, 봉사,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밤에도 기도의 성공자가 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해 줄 것이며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여호와를 기쁘게 해라 그리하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 여러분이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 흡족하게 할 때, 시원하게 할 때 여러분들의 소원을 우리 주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했어요.
이 밤에도 여러분 지은 죄를 철저히 회개하시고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주님의 영광 위에 살겠노라고 고백할 때 우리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여기시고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그 문제를 다 안다, 다 안다, 다 안다. 내가 일하고 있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 조금만 더 기다려라. 주님의 음성을 듣노, 응답받노, 간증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 밤에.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기도의 성공자가 됩시다. 기도의 성공자가 됩시다. 기도의 성공자가 됩시다. 기도의 성공자가 되면요, 불 받지 않을래 받지 않을 수가 없어. 늘 성령 충만해. 저희들도 봐봐요. 월요일날부터 입당 예배 드리고 김천 왔다 갔다 하면서 목요일날까지 연합성회하고 또 올라와가지고 오늘 또 이전 예배 드리고 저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어때요? 행복하고 기쁘고. 제가 어때요? 인상 팍팍 써가 마지 못해 하는 것 같아요. 행복하게 기쁘게 즐겁게 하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행복하게 기쁘게 즐겁게 하잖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족하지만 서주시는 주님께 감사. 할렐루야. 그리고 일은요, 찾아서 하는 거예요. 찾아서 하는 거예요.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우리 조현정 형제도 얼마나 감사한지. 막 목사님 제가 설거지도 해주고요, 뭐도 해주고, 김청 힐링센터 가서도 창문 먼지 닦고 못 닦고 일 많이 했잖아. 할렐루야. 그럼 뭐예요?
예.
자운이가 기쁨을 하잖아.
예.
기쁨으로.
예배 나면 참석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교회에서도 우리 교회 오면 조현조 형제도요, 목사님 내가 설거지 해줄게요, 뭐 해줄게요, 뭐 해줄게요. <laughs> 막 그래. 이거 뭐 찾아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일 없다 하지 마시고, 주님이 목사님이 나한테 일 안 맡긴다 하지 마시고 일을 찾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네. 아멘.
그리고 뭔가 보입니까? 보이는 거는 나보고 하라고 하는 소리야. <laughs> 할렐루야. 야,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요. 이 밤에도 기도의 성공자가 돼서 기도의 성공자는 만사의 성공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간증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우리 이 밤에도 우리 찬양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문제, 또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하여서 할렐루야. 산적해요, 산적해요. 기도할 제목들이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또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중보하는 그 기도 제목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또 가지고 나온 문제에 의해서, 여러분 섬기시는 교회에 의해서, 여러분의 가정의 인가기도를 위해서 이 모양 저 모양 우리가 중보기도 성령 인도하신 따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 종교는 철저히 회개의 종교라. 아까도 제게 얘기했죠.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회개하고 아버지 앞에 나가야 돼요.
회개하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철저히 회개 기도하시고 성령의 인도함 받는 기도에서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